얼마 전 을지로 재개발 이슈로 영업을 잠시 중단했던 을지면옥의 재오픈 소식이 있었죠. 오픈 날부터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굉장한 인파가 몰렸다는 소식을 듣고 저는 조금 늦게 다녀와 봤습니다. 노포의 분위기는 벗어던지고 깔끔한 모습으로 새롭게 단장을 했는데요. 한켠에 있는 옛 간판의 모습을 보니 반갑네요. 평일 방문이라 웨이팅은 없었지만 오픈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일 층은 벌써 만석이라 이 층으로 안내를 받았어요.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평양냉면의 가격이죠. 을지면옥도 조금 인상된 금액이네요. 오픈 시간대라 아직은 맑은 면수로 속을 달래봅니다. 주문한 지 일 초 만에 깨끗하고 뽀얀 비주얼의 편육이 나옵니다. 차가운 편육은 을지면옥 또 하나의 시그니처죠. 윤기가 흐르거나 보들보들한 느낌은 아니지만 보기만 해도 굉장히 깔끔하고 담백할 것 같은 비주얼. 잡내 하나 없이 단단한 조직감으로 씹는 맛이 좋은 담백한 편육이에요. 그래서인지 매콤달달한 양념장과 잘 어우러지네요. 국물이 자작한 새콤한 김치와도 깔끔하게 잘 어울리네요. 찰진 편육과 아삭한 무김치의 조합도 필승이네요. 평양냉면은 의정부파와 장충동파 그리고 우래옥이 있죠. 우래옥도 다녀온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한번 다녀온 후 리뷰 남겨볼게요. 의정부파 평양냉면의 시그니처는 맑은 육수에 대파와 흩뿌려진 고춧가루죠. 슴슴함과 담백함의 상징인 평양냉면의 육수가 살짝 간간하게 느껴졌는데 이게 맞나 싶은 순간 면을 풀어 함께 먹으니 간이 어느 정도 맞아지네요. 뒤이어 슥 올라오는 육향도 잔잔하게 느껴지네요. 육수는 먹다 보면 한 번은 리필을 하게 되는데 처음부터 육수의 양을 넉넉하게 주셔서 따로 리필을 안 해도 될 정도였어요. 면은 얇고 부드러워서 호로록 넘어가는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처음에는 냉면은 웬 파? 라고 생각했는데 면과 함께 씹을 때마다 알싸하게 퍼지는 파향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이제는 파 고명이 몇 개 없으면 아쉬울 정도네요. 차가운 편육은 냉면의 온도를 해치지 않아 함께 먹어도 아주 좋은 궁합이네요. 깔끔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잘 살아있는 편육과 잔잔한 육향을 머금은 부드러운 면이 계속해서 생각나네요.
예전에는 어르신들의 성지라고 느꼈다면 이번 방문 때는 연령층이 좀 더 다양해진 걸 느꼈어요. 대부분의 테이블마다 냉면과 함께 올려져 있던 소주병이 인상적이었던 기억도 이젠 추억이네요. 이 년 만이라 더욱 반가웠던 을지면옥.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